노후 걱정 끝. 육십부터 돈복 터지는 띠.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복을 부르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무속에서는 말합니다. 복은 일찍 오는 사람보다 늦게 오는 사람이 오래 누린다. 이 띠들은 젊어선 늘 아껴 쓰고 가족 챙기느라 자신은 뒷전이었지만 육십을 넘기며 하늘의 금고가 열립니다. 사주로 보면 그동안 눌려있던 재성이 육십 대 이후 제왕으로 치솟는 구조. 쉽게 흩어지던 돈이 이제는 자리를 잡고 작은 수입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조상 금줄이 늦게 풀리는 팔자, 말년복이 터져 집안이 되살아나는 띠라 부릅니다. 그동안은 자식 가정을 위해 쏟아붓던 삶이었지만 이제는 하늘이 이제 당신 차례라 말해주는 시기. 노후 걱정 끝. 육십부터 돈복이 폭발하는 띠는 바로 소띠, 개띠, 양띠, 돼지띠입니다.